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라스베이거스에서 그 세계 최대 IT 전시회 씨이에스가 열리잖아요. 그런데 오늘 뉴스에서 다룰 아주 흥미로운 소식은요. 여기에 기술 기업이 아니라 국내 주요 금융그룹들이 대규모로 간다는 내용입니다. 아니, 은행이 왜 최신 가전제품이랑 기술이 가득한 곳으로 달려가는 걸까요?
이게 그냥 해외 출장 정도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금융권이 기존 사업 모델을 넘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으려는 아주 절박하고 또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봐야 합니다.
절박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기술의 바다에서 금융의 미래를 찾으려는 거죠.
그 절박함이 규모에서부터 느껴지는 것 같아요. 뉴스를 보니까 케이비, 신한, 하나, 우리금융 이런 주요 그룹들이 씨이오를 포함해서 핵심 임원들을 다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우리금융은 작년 십오 명에서 서른 명으로 참관단을 두 배나 늘렸다고요.
맞아요. 그 서른 명이나 되는 임원들이 거기서 뭘 볼까 저도 궁금한데요. 여기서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각 그룹의 전략이 묘묘하게 다른 게 흥미롭습니다.
아, 전략이 다른가요?
네. 예를 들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유일하게 단독 부스를 차리거든요. 근데 자기네 기술이 아니라 자신들이 지원하는 중소기업들의 기술을 선보일 예정이에요.
아, 동반성장 같은 걸 내세우는 거군요.
그렇죠. 명분도 챙기고 또 유망한 기술 기업을 선점하려는 실리도 있는 거죠. 반면에 신한은행은 삼 년 연속 부스를 차리다가 내년에는 실무진 위주로만 참석한다고 해요. 약간 전략을 수정하는 모습이죠.
그렇군요. 단순히 참가 여부가 아니라 어떻게 참가하는지를 보면 각자의 셈법이 다르다는 거네요. 그럼 이들이 이렇게 앞다퉈서 씨이에스로 가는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뭐 저금리나 규제 때문에 기존 수익 기반이 약화됐다는 건 알겠는데 솔직히 에이아이나 헬스케어 기술 이런 건 보고서만 봐도 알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뭐 남들 다 가니까 따라가는 심리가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겠죠. 하지만 핵심은 미래를 위한 인사이트를 그 현장에서 직접 얻는다는 데 있습니다.
현장에서요?
네, 뉴스에 나온 한 금융권 관계자 말이 정확해요. 당장 기술을 접목하기보다는 향후 활용할 인사이트를 얻으려는 목적이 크다고요. 예를 들어서 로보틱스 기술을 보면서 아, 신기하다. 이게 끝이 아니거든요.
그럼 어떤 걸 보는 거죠?
저 로봇이 모으는 데이터를 우리 은행의 어떤 상품과 연결할 수 있을까? 헬스케어 기기를 보면서 고객의 건강 상태에 따라 보험료를 실시간으로 조절하는 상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구체적인 미래금융 모델을 구상하는 겁니다. 이건 보고서만 읽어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영감이죠.
아, 그러니까 기술 그 자체보다는 그 기술이 바꿀 미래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고 새로운 금융의 연결고리를 찾으러 간다. 이제야 그림이 좀 명확해지네요.
이런 흐름이 씨이에스에서만 그치는 것도 아니라고요.
맞습니다. 이 움직임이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리는 모바일 기술 박람회 엠더블유씨 이천이십육까지 이어질 거라고 뉴스에서 언급하고 있어요.
엠더블유씨까지요.
네, 모바일 뱅킹이 사실상 금융의 핵심이잖아요. 은행 입장에선 엠더블유씨가 어쩌면 더 직접적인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금융권의 디지털 혁신 노력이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아주 지속적인 흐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정리하자면 국내 금융권의 CES 이천이십 참가는 단순히 신기술 구경이 아니라 디지털 시대에 살아남기 위한 미래 성장 동력을 발굴하려는 치열한 노력의 일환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뉴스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질문을 던져요. 은행이 점점 더 기술 기업처럼 변해갈 때 과연 여러분의 금융생활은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 새로운 형태의 금융 서비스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